충격! 흰머리가 다시 검어지는 주방의 기적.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내가 이렇게 늙었나 하며 한숨 쉬시나요? 듬성듬성 올라온 흰머리 때문에 속상하고 매달 염색하는 것도 지긋지긋하시죠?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흰머리를 다시 검게 만들 너무나 간단하고 저렴한 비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조 원대 염색약과 발모제 시장을 지키려는 화장품 업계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절대 알기를 원치 않습니다. 흰머리가 늙음의 상징이 아니라 이것이 부족하다는 몸의 경고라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약도 비싼 샴푸도 없이 오직 주방 재료 생강 하나로 머리카락 뿌리부터 되살리는 과학적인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생강의 진실, 멜라닌 공장을 깨우는 힘. 흰머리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멜라닌 공장이 과산화수소라는 독성 물질 때문에 일을 멈춰버린 것입니다. 마치 엔진이 녹슬어 버린 것과 같죠. 이때 우리 주방의 흔한 생강이 기적을 만듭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강한 항산화 효과로 멜라닌을 파괴하는 과산화수소를 청소해 줍니다. 동시에 따뜻한 성질이 굳어버린 두피의 혈관을 열어 모낭까지 영양 공급을 쭉쭉 밀어넣어 줍니다. 마치 꽁꽁 언 땅에 물기를 내주는 것과 60세 어머니도 놀란 생강 모낭 회복 팩 레시피. 오늘 밤 바로 시작하세요. 1. 생강 준비. 껍질 벗긴 묵은 생강을 깨끗이 씻어 곱게 쪄서 으깨주세요. 갈지 않고 찌는 것이 핵심입니다. 2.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을 생강과 2대1 비율로 섞으세요. 코코넛 오일의 영양이 생강의 좋은 성분을 모낭 깊숙이 운반해줍니다. 이 혼합물을 따뜻하게 중탕으로 데운 후 손가락 끝을 이용해 두피 전체를 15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따뜻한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30분간 찜질하세요. 밤에 몸이 회복하는 시간이니 일주일에 3번 잠자리에 전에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염색이 아닙니다. 모낭세포를 깨워 스스로 검은 머리카락을 다시 만들어내게 하는 근본적인 치유법입니다. 머리카락은 우리 건강의 성적표입니다. 잠을 자서 간과 신장을 쉬게 해주고 검은 깨, 검은 콩으로 뿌리부터 영양을 채워주세요. 흰머리는 운명이 아닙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생강으로 스스로에게 건강을 되찾아줄 작은 약속을 시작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계속 함께 해주세요.